안녕하세요, 완도입니다. 지금 전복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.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. 가격 대비 굉장히 많이 나가는 상품 중에 하나가 완도 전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전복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요.
안녕하세요, 안도사입니다. 저희가 오늘 싱싱한 중대먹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. 통통한 3지 내로 이루어져 있고요. 오늘도 저희가 싱싱한 갈치로 입판을 받았습니다. 4분의 1 상자에 12마리에서 13마리 내에 올라가고요. 배부분 약해서 얼음 채우고 하면 창이 터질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릴게요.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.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, 안도사입니다. 오늘 저희가 싱싱한 한띠먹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. 안강망배에서 조업을 했고요. 사이즈는 3지 정도 되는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4분의 1 상자에 오늘 15마리에서 16마리 정도 올라가고요. 가격도 저렴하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십니다. 맛있는 먹갈치 원하시는 분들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는데 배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창이 터질 수 있다는 거 꼭 이 점 양지해주세요. 안녕하세요, 안도사입니다. 오늘 저희가 싱싱한 바라조기를 안강망배에서 입판을 받았습니다. 바라조기는 배에서 막 담은 거고요. 어민들이 따로 선별 작업을 하지 않았습니다. 윗단에 큰 것도 있지만 아랫단에 작은 게 많습니다. 작은 거는 졸여 드시거나 튀겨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아랫단이 많이 작기 때문에 이 점을 알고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. 올해는 조기가 비싸기 때문에 특히나 바라조기를 더 많이 찾고 계십니다. 원하시는 분들은 문의 주세요.
그리고 국내산 육젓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당연히 국내산이고요. 보시다시피 굉장히 좋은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추젓하고 북새우젓 똑같은 금액에 판매하고 있고 어제 정말 정말 많이 나갔습니다. 항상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북새우젓, 추젓 이렇게 판매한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정말 싱싱하고 좋고요. 그 다음에 멸치액젓, 까나리액젓 판매하고 있습니다. 각 5kg씩 10kg씩 판매하고 있고요. 5kg씩 10kg씩 다 국내산입니다. 드셔보신 분들 아실 거 정말 맛있습니다. 간고등어 판매하고 있습니다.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고요. 간이 딱 맞아가지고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